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썬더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인데요. 이게 부계정입니다. 일단 상자가 한 개 반짝반짝 거리고 있으니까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짝. 안 나오겠죠? 안 나오네요. 제가 쓸 캐릭터는 콜트 <clears throat> 쇼다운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상자 이벤트, 상자 업데이트 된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렉이 좀 있네. 렉. 왜지? 오늘은 지금 아까 방금 한 개 올랐다 랭크가 떨어졌어. 방금 아까 뭔가 된 것 같아요. 이번 친선 한번 해볼까요? 영상 컨텐츠가 많이 없네요. 유화가 그죠?
Brawn and beauty.
제시가 따줬다. 상자. 여기가 지금 렉이 잘, 와이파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렉. 렉. 안 죽였어. 제가 불을 못해요. 불로 친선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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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할 거야, 이 lag. 왜 거기다 쏴? 아, lag. 아, lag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